자본주의 시대가 언제부터 시작되었는지 단정하기는 어렵지만 일반적으로 18세기 후반부터 본격적으로 산업자본주의가 시작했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본주의 시대란 자본이 힘이고 권력이 되는 시대, 자본이 중심이 되어 움직이는 시대입니다. 땀 흘려 일하는 사람보다 자본을 잘 불리는 사람이 더 큰 부를 얻고, 땀 흘려 일하는 노력의 격차보다 재테크 능력과 자산관리 능력이 삶을 결정하는 시대입니다. 그렇다면 18세기 이전에는 자본이 중요하지 않았던 시대일까요? 제가 시 하나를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착자는 미상입니다. 돈이 사람의 모든 죄악을 숨겨주고, 돈이 남들의 부러움을 사게 하고, 돈이 매력적인 여자를 대령하고, 돈이 영혼을 천국으로 보내주고, 돈이 보잘것없는 사람을 고상하게 만들고, 돈이 원수를 땅에 쓰러뜨리지. 그러니 돈이 없으면 패가망신이요. 세상만사 돈으로 돌아가지. 돈만 있으면 천국도 갈 수 있으니 현명한 자들이여 돈을 쌓아라. 이 시는 언제 쓰여진 시일까요? 20세기일까요? 19세기일까요? 이 시는 15세기 이탈리아 사람이 쓴 풍자시입니다. 여러분은 돈이 무엇이라고 생각하나요? 드러내놓고 말하기에는 왠지 불편하고 돈, 돈 하면 왠지 격이 떨어지는 것 같기도 한 그것. 돈의 진정한 의미는 무엇일까요? 돈은 자유입니다. 내가 있어야 하는 자리를 선택할 수 있는 자유. 내가 함께할 사람을 선택할 수 있는 자유. 그렇다면 회사에 다니고 있으면 자유가 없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싫은 상사와 밥을 같이 안 먹을 자유. 무례한 사람들이 주는 스트레스에 의연하게 대처할 수 있는 자유. 다용도실 커피 안 마시고 고급 커피 따로 사다 마실 수 있는 자유. 사내 정치에 휩쓸리지 않고 본질에 집중할 수 있는 자유. 어떤 사람은 직장인을 노예에 비유하는데 진짜 노예가 무엇인지 모르는 분입니다. 자유는 또 다른 기회의 문을 만들어 줍니다. 건강을 돌볼 자유. 외모를 가꾸고 자기 개발을 할 수 있는 자유. 자유가 만들어준 작은 기회의 문은 시간이 지나서 더 넓은 기회의 문을 만들어줍니다. 이것이 진정한 자유의 복리 효과입니다. 반대로 돈의 부재는 무엇을 의미할까요? 자유의 박탈, 기회의 박탈입니다. 우리의 인생은 선택의 연속입니다. 젊었을 때 흥청망청 돈 쓰며 자유 없는 노후를 맞이할 것인가? 젊었을 때 부지런히 자유를 저축하며 자유의 복리 효과를 누릴 것인가? 사회초년생 여러분, 돈을 저축하는 것은 자유를 저축하는 것입니다. 젊고 건강할 때 부지런히 자유를 저축하세요. 젊고 건강할 때 저축한 자유는 꾸준히 복리로 늘어나 더 많은 자유를 누리게 해줄 것입니다.
저축하라는 말 지겹도록 들었다고요? 어디서 좋은 말 주워다가 짜깁기해서 글 쓰는 거 아니냐고요? 물론 나 말고도 누군가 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나는 내가 경험으로 깨달은 것이 아니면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앞으로도 그러할 것입니다. 이것은 나의 유튜브 자유어람TV가 지향하는 바입니다. 나는 단호하게 말합니다. 젊고 건강할 때 자유를 저축하세요. 젊었을 때 저축한 자유는 복리로 불어나 더 큰 자유를 가져다 줄 것이고 더 넓은 기회의 문을 만들어 줄 것입니다. 의사이자 방송인인 함익병님은 딸 결혼식에서 덕담으로 이 한마디를 남겼습니다. 돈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